아, 형근이 레프리 봐주고. 석주야, 이 카메라 한 번만 잡아줘.
네.
형근아, 레프리 봐줘. 뛰어!
괜찮아. 어차피 소리는 잘한다. 이거 아마 올라갈 거야, 이렇게 하지.
아니,
근데 다 찍혔을 거야, 그냥.
볼만한 게 없어.
이럴 땐 애매하다. 찍힌 거야. 아, 야, 오늘 더 추워.
윙 한번 보셔야 된대요.
다들 쉬고 싶으신.
나는 막 코트만 싫어. 나의 분위기가 땀 식혀야 되거든.
그냥
혹시 뭐 먹냐?
아, 안 헤비한 걸로 점심 먹어서 그런 거 말고.
앞이 좋지.
족발 먹을래?
숟가락 있어?
맛있는 데 있어.
가보자. 아니 아까 분작에서
시작할게요.
너 기다리는데 청마오?
아, 바로 앞에?
거기 대기 있더라.
거기 내가 가는 데도 대기지.
아 진짜? 움직여줘야 돼?
응. 근데 뭐 놓치는 건 어쩔 수 없어. 슬슬. 나도 옛날 유튜브 옛날에 골 하나 넣은 거 있어.
진짜? 너 보여줘봐. 나 패딩.
오.
너도 하나 앉아. 앉으면 다리 힘 빠져.
어디 경기여가지고 무슨 치치? 거기 있잖아. 옛날에 부산으로 갑자기 뭐 올라가야 돼.
나 심판이 없나? 아, 보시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하잖아. 가끔 까먹어. 그래서 <laughs> 휙 돌릴 때 있어. 아이고. 오, 나이스.
어?
사실 오늘
어?
어이, good.
때린다.
어디야?
아이고. 아.
와.
아이고.
해야 될 것 같아.
킥 좋았어, 킥 좋았어.
운동장 너무 조용하다.
빠르다.
오.
진짜 빠르다.
오.
아, 들어갔다. 어?
아이! 이거 저거.
적응이 여성 풋살인가 봐. 음. 응. 됐다.
어이, good!
아, 긴데?
아이!
아, 너무 길었어. 됐다.
좋다.
가운데.
웬만해 팀이 아니라.
아, 됐네?
중간에 원래 그 바다 같은 거
응?
귀여워.
운동 토요일 팀도 있었잖아. 이번 주에 그 나오라 했었는데 나보고 그러니까 수요일쯤에 고객 연락 와가지고 나와달라고 했었는데 그때 그 취소됐거든. 그 재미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오전에는 그 그냥 안 했어.
와, 진짜.
힘들어, 힘들어. 어이구. 움직여. 진짜 위협적이야. 오! 멀리 던지기.
반대 빡.
너 피파하고 있어?
나는
쳤다.
어, 나이스.
난 저런 게 안 돼.
어우, 빠르.
안 나가는 거. 용마산이. 용마산은 공이, 아, 용마산
와, 됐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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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리고.
그렇지.
슛. 나
차가 그랬다. 아버님 안 오시네.
오늘 안 나오시네.
받아야 돼, 받아야 돼.
귀가 또 멍멍하다.
왜 그래? 병원 가. 이비인후과 가봐.
이렇게 하게 된다. 됐다.
내가 근데 비염 때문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
압박을 안 하면 같이 해야 돼, 압박을.
명성이 봐봐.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잡나? 와. 반대. 아이고. 와.
지금 바람 좀
어이. Good. 어!
누가 넣으셨어? 난 못 봤다.
두 번째 지금.
이렇게 하면 뚫린다. 막혔다가.
유현아, 알코올 올라오지?
그 약간 귀에 물 먹었을 때 느낌인가?
어떤 느낌이냐면 코가 이렇게 막혀있잖아. 그럼 뭐 점막 이런 걸로 막혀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귀로 간 느낌이야. 계속 그래.
코를 열심히 풀어.
와, 그러니까 아까 콧물 나서 그런 거야. 반대. 와. 어쩜 이렇게 다들 빠르시?
저는 아까 우리 내 2대1이었잖아. 한 개.
나도 빠른 편이었는데 이젠 아닌 거야. 아니야. 무거워.
고등학교 때가 제일 빨랐지.
그러니까 그때는 근육이 없어도 몸무게가 안 나가니까. 근데 이제는 무게가 나가니까 근육이 못 버티는 거야.
근육도 커져서 그래. 근데 우리들이 빠진 거야. 우리 잘 돌아가네.
아니 그것도 있고 아까 그 백분들이 너무 잘하셨어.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아이, 우연히 딱. 잘 맞았어, 잘 맞았어. 다시 하는 게 어딨어? 그렇지. 줘야지. 또? 또?
와우.
아우, 씨, 알코올 나왔어. 어? 27분.
오.
아이고. 진짜 왜 우리가 나가니까 잘 되고 간다. <laughs>
우리가 혀를 막고 있었나?
꽉 막았네.
어, 그러니까.
그냥 비염이네. 좋다. 아유. 윙에 붙어 있어야 될까? 아니면은 라인 맞춰 있다가 나가야 될까?
언제?
그냥 평소에 이렇게 윙에 붙어 있어야 될까? 아니면 가운데 좁혀 있다가
아,
꽤 오래 하지 않아?
넘어오면 뛰어 들어 붙여야 될까?
엄청나요.
근데 내 생각에 어차피 붙어있으면 달리기 시작하면 못 따라가는 건가?
근데 그렇다고 뒤로 계속 미루면 라인 다 망가지잖아.
그러니까 무르지 말고 내 말은 가운데 붙어있다가 밖으로 나오면 이제 음,
아, 그치. 그래서 원래 수비할 때 좁혀 있잖아. 얘랑 계속 좁혀 있다가 그래서 그냥 냅둬 그냥. 이제 글로 가면 쫓아.
그러니까 냅둬야 될 것 같아.
나도 냅둬.
길다.
맞다.
됐다 됐다. 길다 넓다.
아.
템포 죽었다 이거.
똑같은.
라인 봤다, 라인 봤다 내가.
때려야 된다.
감아봐, 감아봐, 감아봐.
하여튼 잘 때렸다.
아, 어,
라인 신기하네.
오.
뭐야?
커트라이더야? 너 드리프트 조졌는데?
이번에 누나가 지금 씨 코로나 한 번만 더
아 진짜 월화수 개빡세게 해야지.
뭐였어?
오늘 이따 이따 스카드 한번 오랜만에 응.
스터디 카페? 저녁에?
가서 애들 힙 열심히 하나 한번 검사해야지. 면접책 펴놓고 활짝 펴놓고. 아 근데 나는
어.
구체성이 없어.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정책을 만들어야 되잖아, 예를 들어서.
어.
중앙선 절에서 아트라이트
아, 빠르다.
근데 그 정책을 난 너무 뭉뚱그려서 항상 예를 들어서 뭐 간담회 개최.
에서도 뭐야?
그런 것도
와.
그런 것도 없지.
네, 그런 거를 다른 우리 같은 조가 하는 거 보니까 되게 구체적으로 적더라.
어. 그러니까 뭐 거기서 어떻게 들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세제 혜택을 준다. 뭐 부가가치세를 뭐 감면해 준다. 그런 식까지.
근데 그 정도는 다 얘기하면 너도 얘기하면 하잖아.
세세. 그게 생각이 안 나. 하다 보면은 시간이 촉박하거지.
아니 그런 거는 근데 어디 어느 거에서 쓸 수 있는 내용 아니야? 감면, 세금 감면,
그러니까 세제 감면까지는 쓰는데 나도 더 막 그 상황에 맞는 뭐 소득세 감면일 수도 있고 부가가치세 감면일 수도 있고.
딥하다. 음, 너 보건복지부라 했지.
음.
그러면은 네가 글로 가겠다면 그쪽 위주로 된 걸 다 물어봐? 거의?
그러니까 다 그렇지는 않고 비슷한 걸 물어볼 때가 있지. 뭐 관련 보건복지부 정책 중 관심 있는 거 있냐 그런 것도 있고 뭐 보건복지부 개선점을 말해봐라.
내가 알기로 질병관리청이 보건복지부 있지 않나?
어.
우리도 그거에 시험 나왔었는데. 그러면은 너넨 그게 그 감염병 같은 거에 대한 대책 같은 것도 알고 있어야겠네.
아니 그런 식으로 물어보진 않아. 질병 그러니까 문제로 나오면 모르겠는데 그런 거는 그냥 이제 경험 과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질문지가 정해져 있어 거의.
아, 그때 네가 보여준 책처럼?
어. 면접관한테 다 질문지가 있대. 그것만 보고 한대 대부분.
작년 게 뭐 있었어? 작년 거 질문이 뭐였어?
그러니까 그 질문도 너무 다양해서 예를 들어서 정책 그 뭐야 개인 발표 질문 따로 있고 경험 과제 질문 따로 있고 상황 과제 질문 따로 있고.
근데 그 사람마다 다 다르게 줘? 아니면 똑같은 거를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그러니까 상황이랑 개인 발표는 다 똑같은 거. 반대로.
어,
아 이건 업이다. 이거 업이야.
정말
어 이러면 아니야. 아 윙백이시구나.
그러게 모르겠다. 나도 그 정책에 대해서 직접 내가 제안을 해보기로 했어.
딱 좋다.
그런 거 있겠네. 그 플라스틱 그것도 보건복지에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런 질문은 경험 과제는 절대 안 나오고 그 상황 과제에서 이제 줄글로 나오는 거지.
아, 아,
너가 A 부처다, A 부처 뭐다. 근데 플라스틱 관련 정책을 하려고 그러는데 뭐 B 집단과 C 집단의 반발이 있다.
그치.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런 게 있다.
너는 너가 문제인 게 뭐라고 생각해? 너가 좀 부족하고 이게
그런 정책의 구체성 항상 내가 면접 공부할 때마다 지적받았고 너 그 정도?
그 구체적인 대안이 이제 마땅치가 않다는 게 너의 가장 걱정인 부분.
음. 근데 걔하고 답변만 적당히 하면 미흡은 안 주겠지.
그래도 하는 만큼 해야지. 그래? 모르겠다.
1분 남았어 1분.
길다 근데 진짜.
나이스. 김민재였다 방금. 야 쿠팡 너 플레이 한다 그랬지?
아.
그거 그.